다석 사상으로 풀이한 도마복음 신화를 벗은 예수 스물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야고보의 길을 따르라, 야고보의 길을 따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애하는 얼본 여러분, 도마복음 열두 번째 말씀은 이러합니다. 말씀 십이. 따르는 이들이 예수에게 말하길, 우리는 선생님께서 우리를 두고 떠나시려 하는 것을 압니다. 누가 우리의 지도자가 됩니까? 예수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어디서 왔든지 간에 올바른 야고보에게 가야 한다. 왜냐하면 그를 위하여 하늘과 땅이 있기 때문이다. 모든 일이 생각하기에 달렸다는 말은 옳습니다. 우리는 선조의 이름을 신성시하여 함부로 쓰거나 부르지 않습니다. 이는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선조들의 이름을 쓰는 것이 선조들을 기쁘게 하는 줄로 아는 것 같습니다. 가톨릭 신도들도 세례명을 지을 때면 너나 없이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의 이름을 씁니다. 그래서 똑같은 세례명을 가진 이들이 무척 많습니다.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소중하게 알아 함부로 입에 올리기도 송구스럽지만 예수가 살던 그 당시에는 예수라는 이름이 우리나라의 철수만큼이나 흔했다고 합니다. 모세의 출애굽을 완성한 여호수아를 헬라어로 음역하면 예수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인물인 여호수아와 신약의 인물인 예수의 이름은 동일한 것입니다. 야고보도 구약에 나오는 이삭의 아들인 야곱의 이름을 딴 것이니 자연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수십 명의 이름도 안 나오는 복음서에 야고보라는 이름을 가진 이가 여럿 나옵니다. 최근에 이스라엘에서 아람어로 요셉의 아들이며 예수의 동생인 야고보라고 새겨져 있는 납골 단지가 발견되었습니다. 만약 그것이 우리나라에서 발견되었으면 예수의 동생 야고보의 납골 단지라고 어렵지 않게 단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동명이인이 많은 이스라엘에서 발견되었으니 납골 단지의 주인을 나사렛 예수의 동생 야고보로 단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확률이 아주 낮기 때문입니다.
말씀 십이는 사복음에는 없는 소중한 말씀입니다. 예수가 자신의 진리정신을 이을 후계자를 지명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보다시피 제자들은 예수에게 선생님께서 돌아가시면 누가 우리의 지도자가 되어 우리를 이끌어갑니까? 라고 묻습니다. 예수는 올바른 이 야고보에게 가야 한다고 대답합니다. 흔히 예수의 애제자로 알려진 베드로가 아니라 야고보입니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죽음의 힘도 감히 그것을 누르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한 것을 보면 분명 베드로에게 가야 한다고 이를 터인데 야고보라니 뜻밖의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공관복음서보다 도마복음서에 더 믿음이 가는 것은 어쩐 일인가? 문제는 이 올바른 야고보가 어느 야고보를 지칭하는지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자신은 올바른 이 야고보라고만 하면 제자들이 충분히 알아듣기에 그리 말하였을 것입니다. 올바른 이가 아우인 셈입니다. 올바른 이, 즉 의인이란 말은 복음서에 곧잘 등장합니다. 신약 성경에만도 칠십 회 이상 나와 있습니다. 사복음서에서 예수와 친밀한 관계를 가진 이는 세 사람입니다. 첫째는 요한의 형이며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 둘째는 타대오의 형이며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셋째는 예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그런데 예수의 동생들은 예수의 사상을 이해하지 못하여 예수와 사이가 좋지 않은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다만 바오로가 예루살렘에 가서 다른 사람들을 만나지 않고 주위의 형제 야고보만 만났다는 말이 있기 때문에 예수의 동생 야고보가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사복음서에는 예수의 동생들이 예수의 사상을 이해할 정도로 마음의 변화를 일으켰다는 이야기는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바오로는 예수가 죽은 지 삼 년 뒤인 삼십육 년쯤에 회심한 것으로 보입니다. 대개 갈라디아서의 집필 시기를 오십사 년에서 오십칠 년 사이로 추정합니다. 그러니 예수의 동생 야고보가 회개를 하였다 해도 형인 예수가 죽은 뒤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의 생전에는 이렇듯 예수의 형제들조차도 그분을 믿지 않았던 것이다.
예수는 일전에 누가 내 어머니며 내 형제들이냐 하고 물으셨다. 그리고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바로 이 사람들이 내 어머니며 형제들이다 라고 한 적이 있는데, 아마도 예수가 죽을 때까지 예수의 혈연의 가족들은 예수의 사상을 잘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올바른 이신 얼번 여러분, 진리는 자손에게 유전되지도 않고 상속되지도 않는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